소영이입니다.
서진이.
오늘은 저희가 어, 액계를 가지고 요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
왜 이래 천천히 해요? 오! 나중에 쿠키도 좀 해볼게요.
됐다.
젤리 예쁘게 놔뒀네. 예쁘게 안 놔두고 막 그래도 되는데. 그럼 나도 예쁘게 삼십 초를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십일 초, 십이 초, 십삼 초, 십사 초, 십오 초, 십육 초, 십칠 초, 십팔 초, 십구 초, 이십 초.
됐다. 아니야, 이게
자, 이제 이걸 한번 뜯.
삼십 초 기다려.
어, 그래? 이십일 초, 이십이 초, 이십삼 초, 이십사 초, 이십오 초, 이십육 초, 이십칠 초, 이십팔 초, 이십구 초, 삼십. 자, 이게 이런 모양으로 됐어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이제 위에를 꾸며보겠습니다.
그거 빨리 녹아. 완성. 딸기 빼빼로. 산딸기도 있고 그냥 딸기도 있어요. 드셔보실 분은
없습니까?
댓글 올려주세요. 먹고 싶은 분 드릴게요.
진짜 드리는 건 아니지만요.
아니야, 진짜 주는 거야.
그래요?
응.
자, 이거를 이렇게 막 섞어주세요.
또 다시 찾아서 떼주면.
오, 예뻐. <laughs> 그러면 서진이가 다 만들 때까지 정지 화면으로. 아, 무려 삼십 분이 걸려서 완성을 했습니다. 진짜 삼십 분은 아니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맛을 보고 싶은 분은 당장 댓글로 올려 올려. 기간은 유월 삼십일, 아니 유월 이십일까지. 그러면 안녕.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